노르웨이의 어느 계곡에서는 빛이 멈춰서 하늘에 떠 있었다고 합니다. 노르웨이 중앙부 트론헤임 남쪽에 있는 작고 조용한 계곡 헤스달렌. 1981년 겨울 이곳에서 처음으로 이상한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노란색, 흰색, 붉은색의 둥근 빛, 강 아래, 산 위, 계곡 한복판에서 거대한 공처럼 떠올랐다가 갑자기 정지하기도 했습니다. 어떤 날은 움직임이 너무 빠르게 기록되었고 어떤 날은 빛이 몇 분 동안 같은 지점에 멈춰 있었습니다. 3년 동안 주민들은 주당 15회 이상 이 현상을 목격합니다. 놀란 건 주민들만이 아니었습니다. 1983년 과학자들은 계곡에 레이더와 카메라를 설치하고 빛을 직접 측정합니다. 그 결과 빛은 실제 물체처럼 보이며 최대 19kW의 방사 에너지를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그 정체를 설명할 이론이 아직 하나도 확정되지 않았다는 겁니다. 지하 바위의 전기 현상인지, 라돈이 만든 먼지 플라즈마인지, 아니면 전혀 다른 무엇인지 과학자들은 지금도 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